우리 지역 현안과 이슈 사항을 직접 들어보는 이슈피플 시간입니다. 네, 새롭게 출범한 지역의회의 운영 방향과 지역 현안 문제를 살펴보는 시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기재 당진시의회 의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가장 젊은 의장, 의장으로 선출되시자마자 이렇게 타이틀 하나를 얻으셨는데요. 어깨가 많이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소감이 어떠십니까?
예. 아, 먼저 그 당진 시민들께서 어, 저를 포함한 당진시의회 열세 명을 어, 당진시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사실 육일삼 지방선거를 치르면서 어, 저희 선출직 의원들은 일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지만 또한 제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또 어떻게 일하겠습니다. 당진 시민들께 전달하고 그 뜻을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하죠.
네.
그럴 때마다 당진 시민들께서는 많은 질문을 해주시고 또는 격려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때로는 조언과 채찍도 주십니다. 그런 부분들이 저희들에게 저희들이 의회 의원으로서 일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반드시 마음가짐으로 가져야 될 부분이고요.
네.
또한 그것을 반드시 해결하고 그때에 부합되게 열심히 일해야, 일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와 다짐이 아까 표현해 주신 그런 어깨의 무거움으로 저희들 자리 잡을 수 있지만 저희들 반드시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수행하겠다라는 말씀으로 또 감사를 드리면서 인사를 또 가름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진심이 좀 묻어나오는 이런 소감이셨는데, 네, 좀 본격적으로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예, 예.
네, 당진 지역에 좀 현안 문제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뭐 그중에서도 좀 가장 큰 현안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당진시 현안 문제는 곳곳에 산자회에 있습니다. 특히 어, 많은 시민들이 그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저희들 느끼는 부분인데요.
음. 예.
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한 가지는 당진시는 최근에 이제 도농 복합 도시로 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앞으로도 그런 방향으로 당진시의 그 청사진이 그려질 건데요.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당진시의 에, 불과 최근 몇 년 동안 어, 인구가 이제 늘어남과 동시에 또 주거 환경의 중심지가 있는 그 동지역의
예.
네.
인구 밀도가 많이 이제 증가를 했습니다.
예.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당진시에서는 미리 준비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음.
구체적으로 좀 들여다보면 당진 시민들이 생활하고 삶 속에 필요한 부분들, 특히 저희들이 가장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 부분들이 의료 문제, 또한 교육 문제, 예, 그리고 이제 복지적인 문제, 예, 그리고 이제 교통 문제.
예. 예. 음.
그러니까 삶 속에서 필요한 부분들이 많이 시설들이 부족하다.
예.
이런 부분들 때문에 당진 시민들께서 많은 그런 그 문제점을 제기하고 계시고
음. 예.
네.
또한 요구를 하고 계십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당진시가 앞으로 도시 기반 시설 확충에 좀 더 주력해야 되고요. 당진시 의회는 그거에 대한 적극적인 대안과 또한 그거에 대한 충분한 예산, 예산과 또한 계획과 대안을 저희 의회에서도 같이 고민하고 어, 당진시에 제시하려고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네.
또 한 가지는 제 당진시의 가장 큰 현안 문제로 지금 대두, 되고 있습니다.
네.
뭐 얼마 전에서도 당진 터미널에서 당진 땅 대책, 당진 시민들, 당진 시민들의 촛불이죠.
그렇죠. 예. 네.
그 마음. 근데 사실은 제가 그날도 음, 저에게 이제 인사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제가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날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어, 요즘 이제 그 촛불이 이제 문화로 어, 승화돼 있죠.
음. 예.
네.
많은 분들이 촛불 문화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하지만 당진 땅 되찾기 위한 당진 시민들의 촛불은 이거는 분노였고 또한 그, 그 갈, 갈급함, 어, 분토, 어, 분노, 어, 분개 이런 부분들을 성토하셨거든요.
어. 예. 음. 예.
그게 이어져서 최근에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지금 또한 이어지고 있거든요.
예.
이제 이 부분은 당진 시민들의 자존심, 또한, 또한 그런 당진 시민들의 에, 그런 이제 경제적인 측면의 득과실 이런 문제를 떠나서, 떠나서 원래 기본과 상식이, 기본과 상식과 원칙이 에, 그, 이 세계는 그리고 이 세상은 이루어져야 된다.
예. 음.
아, 그게 맞다라는 측면으로 봤을 때 반드시 당진 땅 찾는데 저희 당진시 의회에서도 총력을 다할 거고요.
예.
사실은 저희들도 시월 달에 헌법재판소에서 일 인 시위를 저희 그 당진시의회 의원들이 이렇게 지금 일정을 또 잡고 있습니다.
예.
네.
자, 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의회 운영 방향도 궁금한데요.
아, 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의장을 직을 수행하면서 앞으로 방향을 어떻게 에, 세우고 나가야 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 계획 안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의 계획 안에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쓰는 단어일지 모르나 어, 정말로 당진 시민을 먼저 중심에 두겠다는 서두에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음, 예.
네.
제가 좀 더 말씀을 올리면 어, 좀 열린 의회, 소통하는 의회를 구현하겠다.
예.
어, 기존의 당진 시민들이 에, 당진시의회와 당진시의회 청사가 같이 붙어 있는데 그곳에 가면 상당히 높다는 표현을 많이 하세요.
네.
예.
그 표현은 어, 그만큼 어, 어떤 민원이나 어떤 사안에 대해서 어, 대화하고 협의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음, 예.
그렇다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당진시의회 의원이나 또 당진시의회는 그래도 이제는 기다리지 말고 시민들께 찾아가자.
음,
그리고 오실 수 있으면 저희들 열자
예.
네.
라는 의미로 저희들 소통과 열린 의회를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정말 좀 진정성이 <laughs> 네.
제가 너무 <laughs> 그렇습니까?
네, 정말 진정성이 느껴지는 답변인데요.
예. 아, 예.
네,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소통하고 일하는 의회가 되기를 좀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기재 당진시의회 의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